안녕하세요 여러분, 설담연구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입 시절에 겪었던 정말 충격적이고 정신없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미청구공사라는 주제인데요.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땐 이게 뭔지도 몰라서 한동안 진땀을 뺐던 기억이 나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어느 날 본사 박 상무님께 전화가 온 거예요. 김대리, 니네 현장 미청구공사 정리할 거 있지? 당장 내일까지 처리해놔. 딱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와, 그 순간 진짜 멘붕이 오더라고요. 일단 네 알겠습니다 하긴 했는데 속으로 미청구공사가 뭔데? 뭐부터 해야 되지? 이런 생각만 가득했죠. 처음엔 괜히 자존심에 아는 척도 해봤지만 이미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있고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오지 않았어요. 뭔가 해결은 해야 할 것 같으니 지인들한테 물어보고 자료도 하나하나 찾아보기 시작했죠. 그렇게 알아본 결과 드디어 깨달았어요. 미청구공사가 뭐냐면 쉽게 말해 공사는 이미 끝났는데 발주처에 돈을 청구하지 못한 공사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설계 변경으로 철근 이 톤을 추가로 썼는데 서류를 안 올렸다든지, 아니면 이걸 올리려던 서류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시기를 놓쳤다든지, 작은 실수로 넘길 수 있는 문제 같죠? 아니에요. 이게 쌓이면 현장이 큰 자금난에 빠지고 나중에 청구하려면 추가적인 문서 작업, 비용 상승 등 골치 아픈 일들로 이어진다는 걸 알게 됐죠. 정말 심각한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행동에 나섰어요. 현장의 실내역들을 전부 모으고 작은 메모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기록을 꼼꼼히 살폈어요. 그리고 하나씩 실정보고서를 작성했죠. 예를 들어 삼월 십오일 어구간 콘크리트 타설 오십 엠 완료, 설계 변경으로 철근 이 톤 추가 사용, 이런 디테일한 기록까지도 빠짐없이요. 진짜 쉽지 않은 한 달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기록을 꼼꼼히 남기는 것, 그리고 발주처와 바로바로 소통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죠. 공사 중에 무언가 추가 작업이 생기면 그 즉시 발주처에 문서를 올리고 승인을 받는 게 정말 필수더라고요. 제가 그때의 삽질 경험을 통해 얻은 꿀팁 몇 가지를 공유해볼게요. 첫째, 매일 공사일지를 작성하세요. 사진, 메모 같은 증거자료는 필수고요. 둘째, 발주처와 소통. 이거 진짜 중요해요. 추가로 작업이 생기면 바로 협의하고 승인을 받아야 나중에 문제를 방지할 수 있어요. 셋째, 현장과 사무실 간의 협력이 핵심입니다. 기술자가 현장에서 찍은 사진을 바로 공유받고 그걸 서류에 반영하는 시스템도 꼭 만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를 만드세요. 저는 공사 완료, 추가 공사 확인, 발주처 승인 청구서 작성 같은 프로세스를 만들어서 꼼꼼히 관리하니까 일이 훨씬 수월해지더라고요. 이런 시스템이 자리 잡으니 미청구 공사 문제도 확 줄었고요. 솔직히 말해서 당시엔 진짜 힘들었지만 돌아보면 제 공무 담당자로서의 성장을 이끈 가장 큰 계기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당황하지 말고 하나씩 차근차근 해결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놓치지 말고 잘 기록하고 소통하고 협력하세요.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공사 현장이 더 효율적이고 수월해지길 응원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